그 운기가 또 한 번의 기회가 있어요. 다리 뻗고 한숨 한번 돌릴 때다. 내 집안에, 내 가정에 많은 행복을 뿌리 내릴 수 있는 띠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신궁의 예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한 주간 잘 지냈을까요?
네.
너무 좋습니다.
음,
오늘도 제가 한 주제를 좀 들고 왔는데, 오늘은 2024년 갑진년 하반기 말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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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벌써 정말 2024년도 몇 개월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우리 말띠분들이 선생님 말씀 참고해서 남은 연말까지 좀 잘 지냈으면 좋겠고요.
음.
우선 첫 번째로 선생님께서 말띠분들을 딱 떠올리셨을 때 말띠분들의 어떤 그런 기운과 운기가 조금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갑진년에 우리 말띠분들이 대부분요, 행운의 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걸로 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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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왜 그러냐면 올해 들어와 있던, 지금 하반기 거의 가잖아요. 근데 올해 들어와 있던 이런 어떤 운기가 너무 활발했고 화창했고 너무 따뜻했기 때문에 굉장한 움직임들이 많으셨을 걸로 보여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그 말띠분들은 하반기가 얼마 남지는 않았지만 그 운세를 몰아서 하반기 장식을 잘 하시면 아마 그 여파가 내년 상반기까지도 행운이 딸지 않겠나 그렇게 봅니다.
음, 음. 그럼 진짜 남은 하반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내년도 많이 영향이 달라지겠네요.
그렇죠.
좋습니다. 우리 말띠분들 선생님 말씀 오늘 꼭 참고하셔서 이 좋은 기운들 잘 이끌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네.
한번 나이대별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첫 번째로 47살 되시는 우리 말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40대 말띠분들을 보면 굉장히 활발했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활발했고 파워풀했고, 뭐 남녀 상관이 없이 그러다 보니까 용기도 많이 가졌을 걸로 보이고요.
음, 음, 음,
또 문서 아닌 문서를 또 뜬금없이 잡으신 분들도 의외로 많아요. 예, 그게 운이라는 겁니다.
어, 음,
그리고 승진, 사업 번창, 뭐 계획했던 게 내 것으로 됐다, 기타 등등이 참 많아서 올해 굉장히 아름다운 해였다, 참 포근한 해였다, 뭐 폭염은 있었지만 좋은 해였다고 이렇게 말씀들도 많이 해주시지만은 제가 실질적으로 봤을 때도 그 운기가 너무너무 좋았던 40대 말띠분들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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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반기가 몇 달 남지 않았다고 하지만 그 운기를 몰아서 좀 차분하게, 이제는 그 높았던 톤을 좀 낮춰서 좀 차분하게 이 두세 달을 마무리를 잘 하셔야 그 운기가 또 한 번의 기회가 있어요.
음, 음,
내년 상반기 때 그 기회를 또 노리셔도 좋고요.
음, 음,
지금은 차분히 이제 지켜만 바라볼 때다.
음, 음,
막 뛰어오셨으니 지금 한숨 돌리고 가만히 계시다가 또 내년 새해가 밝아오거든 다시 또 활기차게 벅차게 뛰셔도 무리가 없는 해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하반기가 중요해요. 지금은 조용히 가실 때다. 좀 안주하실 때다. 편안하게 그냥 다리 뻗고 한숨 한번 돌릴 때다. 그렇게 보입니다.
우리 말띠분들 정말 좀 그동안 열심히 달려오셨던 만큼 남은 하반기는 조금 그동안의 것들을 정비하면서 준비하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선생님께서 이제 뜻하지 않은 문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런 것들은 좀 어떤 걸까요?
계획은 있었으나 실천하기가 잠깐 조금 난감하고 어떤 경제적인 여건에서 힘들어졌을 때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고민들을 참 많이 하셨을 때 어떤 귀인이나 협조자, 뜻하지 않게, 아까부터 뜻하지 않게 도와주는 이들, 뭐 그런 케이스들이 많이 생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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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안정화를 찾은 때다.
음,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열기를 계속 몰아갈 수는 없고요. 지금 몇 달 안 남은 이 하반기 때는 조금 안정화를 찾으셔서 릴렉스 하시고 내년에 다시 화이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너무 큰 욕심을 부리는 것은 좋지 않겠네요.
욕심 부려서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 욕심이 부리기는 하되 시기상조.
음, 음, 음,
지금 두세 달 남은 거는 욕심을 좀 내려놓자. 그 욕심은 내년에 좀 가져가자.
음,
그거죠.
음. 좋습니다. 우리 47 말띠분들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59 되시는 우리 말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우리 그 59대 말띠분들이 40대 말띠분들에 비해서요 엄청 힘드셨어요.
음,
엄청 힘드셨고 상반기에서 좀 지나가면은 또 하반기에는 좀 숨을 쉴까 그런 고민들을 참 많이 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그런데 이 상반기 때 힘들었고 어떤 역경이나 고난이 왔어도요, 이거는 내가 앞으로 힘들어지려고 한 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행운을 잡기 위해서 마찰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불운과 복이 마찰을 하는 거예요.
어, 음,
불운이 빠져나가면서 이 행운이 들어오면서 얘네들이 충돌을 하면서 싸우는 거죠. 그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올해 갑진년 상반기 때 오늘 이 시간까지도 힘드셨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음,
그러나 그렇지는 않아요. 앞으로는.
음,
지금 하반기에 또 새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바람이 오늘 당장 달리는 게 아니라 지금 어제까지도 안 풀렸던 어떤 매듭이 있다라고 하면 그 매듭이 일주일 지나 3주 지나 한 달 지나 하다 보면 풀려요. 하나씩 자기도 모르게.
음,
그걸 이용을 잘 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분들은 내가 지금까지 힘들었으니까 내년도 힘들 거야 자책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음,
그 힘든 부분이 빠져나가는 기간이기 때문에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그 기간이기 때문에 이거 어차피 거쳐온 거는 다 버리시고 새로이 힘을 얻으셔서 새로운 기운을 내셔서 화이팅을 하셔서 지금 하반기부터 내년을 장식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어,
나쁘지 않아요. 힘든 거 잘 버티셨어요. 괜찮습니다.
음,
특히 영업하시는 분들이 좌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음,
뭐 경제적인 탓도 있겠지만 운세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잠깐 그럴 수는 있었으나 그 뭐 몇 개월, 어쩔 때는 뭐 3개월이 3년도 갔잖아요.
음,
그렇지만 지루하고 힘드셨을 거예요. 그러나 이게 다 지나가고 있으나 내가 여기에서 힘들다고 포기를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음, 어,
마지막 끈이라도 하나 잡으셔서 분명히 일어날 수 있으니 남은 하반기 끝까지 뛰시고 내년에 그 운세를 내가 받아서 화끈하게 한번 열어보십시오.
아,
좋은 일과 좋은 소식들이 많이 옵니다.
선생님께서 정말 또 중요한 말씀을 이렇게 해주신 것 같은데, 사실 또 일이 너무 안 풀리고 막막하면 정말 지치잖아요, 사람이.
맞아요. 그쵸.
근데 이제 좋은 게 오기 전에 또 나타나는 현상들이니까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힘들죠. 어쨌든 그냥 간단히 생각을 하세요. 내가 좋은 일을, 좋은 기회를, 좋은 행운을 받기 위해서 액땜을 심하게 했다. 몸살을 심하게 했다.
음,
독한 감기에 내가 너무 아파했구나. 다 털으세요. 괜찮습니다.
우리 59세 말띠분들 중에 가정을 이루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분들의 가정 내 운기는 조금 어떻게 보이실까요?
말띠분들 자체가 운기가 억세게 들어오는 운기를 잘 활용을 하셔야 집안이 다듬어지고요.
음,
또 내 들어오는 운기가 힘들다고 그래서 어깨를 움츠리고 있으면 가정이 풍파가 많고 어두워요.
음, 음,
왜 그러냐면 남녀노소 남편, 아내, 자손들을 다 떠나나서 집안에 말띠 한 분만 계셔도 그 말띠 하나가 다른 띠들을 다 지배해요.
어,
그 정도로 우리가 좋게 얘기를 하면은 정말 어구찬 기운이 와서 좋다.
음,
또 우리가 그걸 좀 삐뚤어지게 얘기를 하면 뭐 흔히들 그렇게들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기가 세서 팔자가 세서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음,
사람이 기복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365일 평생 행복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나 그 잠깐 힘든 시기가 있어요.
음,
그런데 59세 말띠분들이 올해 그 정도로 힘들었기 때문에 가정도 평화롭지는 않았을 것이다.
음, 음,
그러나 내 스스로가 다시 마음을 한번 돌려서 내 가정을 좀 다스리고 좀 평화스럽게, 나는 힘들지만 평화스럽게, 이제 하반기 이제 거짐 다 지나고 뭐 내년이 오니까 평화스럽게 그렇게 다스리고 가시면 가정의 운기 또한 행운으로 돌 거고 복이 돌 거고, 또 하반기에 그렇게 보내시다 보면 내년에 좋은 기운으로 가정에서 박수도 치면서 서로가 칭찬의 기회도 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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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서로가 뭐 화이팅 하자는 응원의 기회도 오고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올 거예요. 그러니 절대 좌절하면은 안 됩니다.
음. 아, 너무 좋습니다. 또 가정 내에서도 우리 말띠분들의 역할이 크신 것 같은데, 남은 하반기 연말까지 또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71 되시는 우리 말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우리 71 말띠 분들은요, 뭐 제가 항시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뭐가 있겠어요. 그래도 건강이겠죠. 건강인데 이 특이하게도 우리 70대 말띠 분들은요, 뭐 뭐 우리가 좀 농담을 좀 섞어서 말을 하자면 눈 감을 때까지 욕심을 부린다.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욕심을 부리는 띠 중에 하나가 70대 말띠분들입니다.
음,
그런데 그거는 사주팔자가 그렇기 때문에, 직성이 그렇기 때문에 말릴 수는 없어요. 그러나 지금은 내가 욕심을 부릴 때라기보다는 내가 베풀고 조금 내가 하나가 있으면 거기에서 조금이라도 나눠 먹고 나눠 쓰고 하는 배려를 조금 풀어주시면 그 복이 물론 나한테 돌아오는 거지만 어떤 복으로 오냐면 건강을 지켜주는 건강의 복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생각은 있었으나 못하셨던 분들, 아니면 정말 욕심이 너무 지나치게 부리셨던 분들, 뭐 그런 분들은 조금 생각을 좀 돌리셔서 좀 베품으로 나누면 그 복이 분명히 나한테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그런 하반기를 좀 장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정말 선생님 말씀이 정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꼭 필요한 부분이니까 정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우리 말띠분들에게 남은 연말까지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우리 말띠분들은 용기도 있고 활기도 있고 패기도 있고 영특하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메시지는 없고요. 제가 추구하는 거는 뭐냐면 가화만사성.
음,
예, 내 집안에 내 가정에 많은 행복을 뿌리 내릴 수 있는 띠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많이 노력을 하신 만큼 대가도 오르는 거기 때문에 가정의 평화를 많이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못하는 농담이라도 좀 하면서 가정에 웃음도 좀 주시고요. 또 힘들어하면 아내가 남편을, 남편이 아내를 힘들어하시면 어깨도 좀 토닥거려 주시고 우리 아이들 자손들도 좀 부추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